야.
아, 근데 이거 너무 멋지게 들어갔어.
어, 오전에 퍼팅 레슨 한 게 오빠 효과가 있었다, 그치?
아, 우리 퍼터를 안 했네, 오늘.
어. 두 점 주고 하니까 딱 맞네, 선생님.
그러니까요. 두 점이 맞네.
아, 우리 구인이가 아주 큰 역할을 했어. 야, 뭐 다음에 파쓰리니까 정원이가 그 백, 백 한 저기서 그린 것처럼 갖다 놓으면은 네가 퍼터고 내가 투, 만약에 저기 투를 내 세컨 할 거야.
예. 정원이가. 예. 예.
그럼 올리면 네가 세 번째 퍼터라고 네 번째 기강이 가면 돼.
예,
예. 오케이. 아, 형이 형이 이렇게 해주니까 저도 뭔가 이게 좀 여유가 생겼어.
그렇지.
너, 너가 그지? 아까
네, 아까는 솔직히 약간 좀 그랬는데.
근데 원래 첫, 첫 티샷이 그래.
야, 이거 부담됩니다. 지금 프로팀들이 첫 홀을 이기고 갈 거라고 아주 뭐 거의 확신을 했었는데. 자, 바람이 엄청나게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야, 야, 바람 태워서.
벙커, 벙커, 벙커.
어디 갔어? 공 어디 갔어?
넘어갔다고?
살짝 넘어갔어. 살짝 넘어갔대. 아, 잘 쳤는데.
그렇지. 그냥
옷 벗어야 될 것 같아.
어나.
벗어야 돼. 벗어야 돼.
야, 얼어 죽어!
난 괜찮다.
아, 좀 느낌 있게 그냥 쓱.
네.
우리 연습장에서 어, 연습했던 거대로.
네.
그대로. 오케이, 가볍게 갑니다. 가볍게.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또 어디, 어디 나갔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아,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갖다 어떻게 붙이겠습니다.
아, 백스윙 좋아졌네.
네.
좋다.
좋아. 바람.
훅 바람이다.
어, 나이스 샷.
서.
뭐 올라나갔는데 저 오른쪽 끝을 보고 쳐야 돼.
오케이.
네. 이번 홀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에는 그래도 한타여서.
이번 홀
예.
하나.
잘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홀은 드리겠습니다.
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거시도 주시나요?
관심도 주세요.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조영구 씨.
어?
조영구 씨 엎드렸어. 라이 본다. 라인 본다.
또, 야, 또 내가, 야, 심적 부담이. 야, 이게.
무슨 뭐 퍼터 전문이에요?
구인아, 가운데 보고 그냥 쭉 민다고 생각해.
아, 예.
아우, 바람이 너무 셌어. 바람이 엄청 셌어요, 지금. 아, 나 그새 말하려고다가.
오케이.
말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아, 까비.
다시.
자, 이번에는 프로팀이 이겼습니다.
아,
자, 이번에는 프로팀 승리.
아, 감사합니다.
한타로 진 거예요?
어. 이제 딱. 우리 트리플 했고 여기 보기 했으니까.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길 수 있어요.
잘해볼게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근데 왜 추워?
아, 이번은 어, 이번 괜찮다.
어, 여기 좋다. 그래, 여기 좋다 그랬어요, 삼 번이. 누구죠, 이거?
내가 드라이브 치면 되니까.
아, 오케이, 좋아.
자, 그래서 구일이 세컨하고.
좋아.
자, 우리 우리 야, 이거 이기자.
그렇게 연습했던 우리 영구 형님의 드라이브가.
야, 어, 이거
아,
야, 드디어 선보이네.
그렇게 선보인다. 드디어.
아, 드디어 드라이브.
드디어 선보인다. 조영구.